간단하게 큐 앤 에이 시간 가질게요. 질문 있으신 분?
안병동 고미호입니다.
저기 성질 급한 분 있으시네요. 질문하세요. 고미호 씨?
죽은 서재원 교수님 미발표 논문 제가 갖고 있습니다.
아, 너 제정신이야? 아, 그 논문 때문에 사람이 죽고 아, 창호가 빵에까지 갔는데 너한테 누가 해코지라도 하면 그거 어쩌려고 그래?
아, 그럼 어떡해. 단서도 없고 막막한데. 아, 몰라. 일단 미끼 던졌으니까 뭐 꼴뚜기든 망둥어든 뭐라도 걸려들겠지 뭐.